여러분 반갑습니다. 2015년 6월 17일 현재 시간 오전 12시 15분 영상 BJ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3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크님 뭘 어떻게 잘 처리할게. 매번 얘기하지만 유튜브 동영상 그 원래 원 저작자 허락 없이 틀면 0점이야. 저작권법에 걸려 기본적으로. 근데 뭘 어떻게 처리하겠다는 거야. 세이프님, 반말은, 예, 자제요. 반말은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뒤에 요자, 깜찍하게. <laughs> 아, 뒤에 요자, 깜찍한 요자. 아, 근데 여기 우르곳 괜찮아요. 템트리 좀? AD요. 예. 아니면, 인벤을 한번 보고 오세요.
환영합니다.
인벤 보고 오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특성도 AP야. 덜덜. 미아서연님 어서오세요, 마이서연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마이 장인이신가 보다. 닉네임에 마이가 붙어있는 거 보니까. 아닌가? 몽둥이 가지 않나? 카직스? 몽둥이 가도 돼요. 예. 몽둥이 선템으로 가도 되고, 아니면, 예, 히드라부터 가셔도 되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연운? 연운? <laughs> 네, 튕겼고요. 그리고 전 못 맞췄고요. 은하 뭐하니? 왜 다 맞고 앉았니 혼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연운 가서 튕긴 듯. 네. 페이커도 한다는 미드마이. 그 페이커니까 하는 거예요. 페이커님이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일반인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일반분들이 그거 하시면 욕먹어요. 랭게임에서. 네, 큰일 납니다. 응? 트롤이 많아서 너프된다는 미드마이. 트롤이 많아서 너프되진 않아요. 아니, 트롤이 많아지면 오히려 버프가 되지. 예. 근데 문제는 이미, 리그오브레전드 관계자들이 페이커의 미드마이를 봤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겠어. 100%, 100%예요. 아마 너프 될 거예요. 페이커의 미드마이를 보면. 100% 너프야. 걘 사기야. <laughs> 페이커가 해서 패치된다는 미드마이. <laughs> 진짜 수많은, 마이 팬들은 페이커를 진짜 욕할 수도 있어. 페이커 한 명이 마이를 악의 길로 물들였다고 진짜, 대성통곡하면서, 우리 마이님을 감히 페이커 따위가 막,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닌 게 될 수가 있어요.
잠시만. 응? 아, 카숨 들어와있구나. 아이고 아프다. 오늘 바루스로 풀탱 갈 뻔했는데 아쉽다고요? 와우. 어이구 이런. 와우. 개판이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아주 울라프 저거 씨. 아깝다 아까워. 뭐 아까워도 어쩔 수 없죠. 내 실력이 부족해서 못 잡는 건데 누구 탓을 하겠어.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더 잘했어도 저런 거 킬 팍 빵빵 따면서 막 스타 플레이어가 될 텐데 나는 안 되잖아. 그러니까 참아야죠. 상대 챔프 뭐뭐임? 퀸이랑 그라가스, 렝가, 그리고 렉사이, 울라프 이렇게 해요. 아이고야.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또 피 채워야 되고요. <laughs> 퀸은 처음 본다? 퀸도 괜찮아요. 근데 원딜 중에서는 효율이 가장 쓰레기라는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생각해서도 퀸이 그렇게 원딜 중에서 효율성이 좋다고 생각하기엔 좀 힘들어. 카직스님 피 먹어요. 회복 먹어. 예. 솔직히 나는 원딜 중에서는 3도끼 해봐요. 힘들어 3도끼는 여기서. 예. 왜냐면 미니언이 너무 빨리 없어져 그래가지고. 분리와 송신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일단 3도끼 하려면 미니언을 많이 때려야 되는데 내가 그걸 잘 못해. 예. 여기서 그게 좀 힘들어요. 3도끼 하려면 조건이 뭐냐면 미니언을 계속 쳐야 돼. 예, 치면서 도끼를 계속 받아야 돼요, 내가. 네, 블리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뒤추치면서 계속 뭔가를 던지고 받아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가지고 솔직히 단일 공격력으로만 따지면 드레이븐보다 더 센 챔프는 없거든요, 원딜 중에 실제로. 단일 공격력으로만 따지면 진짜.
아이고, 이런. 실제 단일 공격력으로 따지면 드레이븐이 짱이에요. 진짜 짱짱맨이야. 예, 원딜이에요. 근접은 아니고, 얘가 걔예요. 다리우스 동생. 예. 컨셉이 다리우스 동생으로 나오잖아요. 친동생인지 아닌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안댕.
은하님 어서와요. 왜 말을 안 해?
아니, 저 스카이프
예, 그래요. 화려한 처형인. 그쵸? 화려한 처형인인데 화려하게 죽죠. <laughs> BJ는. 예. 렌가 왔다.
안댕.
이게 솔직히, LoL 캐릭터 중에 아까 얘기 하려던 거 잠깐 이어서 할게요. 원딜 중에 진짜 순수하게 그냥 단일 공격력으로만 놓고 보면 드레이븐이 짱짱맨이거든? 이 도끼 돌리는 것 때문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도끼를 받는 게 힘들어. 이게 떨어지는 위치가 랜덤이라서, 이거 받는 게 힘들어서, 프로게이머들이 드레이븐 안 하는 이유 중에 제일 큰 게 이거거든. 이 도끼 받는 게 짜증나. 이 도끼 받는 게 짜증나가지고 드레이븐을 잘 안 해요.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 그리고 이 쿨 타임이 너무 짧아. 도끼 받을 때 들어가는 이 쿨 타임이 너무 짧아가지고, 예, 실제로 하기가 힘들어요, 드레이븐을. 지금도, 내가 잘 못했지만, 물론 내가 잘 못한 거지만, 오케이, 잡았죠. 떨어지는 게 규칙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내가 앞으로 가면서 던지면, 그러니까 내가 때리는 상대보다 앞에 있으면 내 뒤로 떨어지고, 내가 때리는 상대보다 뒤에 있으면 앞으로 떨어져. 그러니까 정반대 방향으로
아니.
그러니까 항상 나 있는 쪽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떨어지는 건. 내가 상대방을 때리는데 어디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규칙은 정해지는데, 문제는 그 규칙이 랜덤이야. 떨어지는 자리가 항상 똑같지가 않아. 그게 문제인 거야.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좀 규칙에 맞게 들어가서 뭐 어떻게 되면 해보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아이고야, 이게 세상에나. 오케이. 아이고, 일단 피바라기부터 갈게요. 피바라기부터 가자. 그런 게 또 좀 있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흔한 얘기로 내가 이게 미니언이야. 이 타워를 미니언으로 칠게. 내가 여기서 때리면 도끼는 무조건 내 뒤로 떨어져. 예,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떨어지는데, 이렇게 내가 여기서 이걸 때리면 이쪽으로 떨어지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게 규칙은 정해져 있어요. 예. <laughs> 발로의 부리에 찍히셨다고 합니다.
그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난 예전에도 퀸에 관해서는 얘기를 한번 했지만, 퀸은 진짜 잔인한 영웅 같아. 좀. 애가 잔인한 것 같아, 약간. 눈을 노려 발러라 그러잖아. 눈을 노리라고. 사람 크기만한 새한테 사람 눈을 빼먹으라고 그렇게 얘기하잖아. 너무 잔인한 것 같아. 그래요. 그렇게 끔찍한 상상하다가 죽었고요. 드레이븐 궁은 글로벌 아닌가? 예, 맞아요. 이 마우스 포인트가 있는 위치까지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요. 예. 사냥꾼이니까 머리가 좋다고 해야죠. <laughs> 아니, 난 매번 얘기하지만 그게 과연 머리가 좋은 걸까 싶어. <laughs> 그냥 잔인한 것 같기도 해. 굳이 머리가 좋다는 표현보다는 그냥 잔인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지금 내 리젠 위치에서 궁을 여기까지 날리면 여기까지만 와. 마우스 포인트 보이죠? 이 마우스 포인트가 있는 데까지만 오는 것 같다. 글로벌 궁은 글로벌 궁인데. 예. 그 기준이 마우스 포인트예요. 돌아오는 기준이 마우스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게 얘기하면. 예, 마우스 포인트가 그냥 기준이 되는 거예요. 아유, 저거 잡았으면. 네. 저거 봐, 눈을 노리래. 와, 세상에. 근데 난 더 웃긴 건 그걸 또 알아듣고 눈을 노리는 저 매가 진짜 신기해. <laughs> 그걸 알고 사람의 눈을 노리는 저 매가 더 신기해, 난. 어떻게 알았을까? <laughs> 모든 사람들이 리신 빼고 시력에 의존하는데 시력을 잃어버리면 온몸으로 지뢰밭에 뛰어드는 거랑 같이 훈련하면 가능하겠죠. 아니, 근데 솔직히 그런 거 있잖아요. 무술의 극에 달하면 시력을 잃어도 처음에는 미적미적 되지만 나중에는 어느 정도 그걸 보완을 한단 말이야. 왜냐면 기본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얘네도 마찬가지 아닐까? 얘네도 어떻게 보면 그 어떤 싸움이라는 단일 분야에서는 정말 극의를 이룬 애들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물론 눈을 잃으면 처음 한 10분, 20분은 진짜 멘탈 나가가지고 막, 아, my eyes! 막 이러면서 그러겠지만, 근데 솔직히 여기를 전장이라고 하기도 뭐하잖아. 얘네가 다 100% 능력을 발휘하면서 싸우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 협회에서 지정해준 능력 제한에 걸린 상태로 싸우는 거잖아. 그러니까 my eyes! 막 이러면서 처음엔 그러겠지만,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케이틀린이 짱짱맨이지. 아니, 세상에 총으로 헤드를 날리는데, <laughs> 저격총으로 헤드를 날리는데 어떤 미친놈이 살아남을 거기 있어. <laughs> 아니, 솔직히 속된 말로 대가리가 날아가는데 살아남는 생명체가 어디 있어. <laughs> <laughs> 생각을 해봐. 대가리가 날아가는데 살아남는 생명체가 어디 있어. <laughs> 그게 웃긴 거지. 그럼 케이틀린이 짱짱맨이지. 그냥 기지에서 궁만 쏴대면 다 죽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엄밀히 따지자 그러면 뭐 게임이니까 그렇게 막 그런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케이틀린만큼 강한 챔프도 없다는 결론이거든. 결론 자체가 허니 머스타드 소스를 <laughs> 타워에 발라놨어요.
아파. 어.
브라운 방패로? 그지? 그리고 이야기 이제 설정상에서는 초가스가 진짜 짱짱맨이죠. 항간에 라이엇에서는 제라스를 봉인한 게 초가스란 얘기도 있어. <laughs> 진짜로 제라스를 봉인한 게, 초가스가 무서워서 스스로 봉인당했다는 얘기도 있고, 나 궁 어디다가 날리니? 내 궁 어디로 갔지?
에코.
그래요. BJ 궁이
행방불명인가 보다. 행방불명인가 보다.
어디로 간 거야? 궁 어디다가 날리냐? 아, 참. 아니다. 이거보단 유령무희를 가자, 그냥. 유령무희가 낫겠다, 오히려. 그러니까 에코가 제일 세다고요? 아니 근데 에코가 질리언처럼 시간 자체를 왜곡시키는 건 모르겠는데 전체가 다. 근데 에코는 자기 자신만 그게 그렇게 되는 거잖아. 그 자기 자신만 그렇게 되는 거라서. 그러니까 내가 제이스한테 죽방을 맞았어. 그래서 강냉이가 두 개가 나갔어. 근데 에코가 시간을 돌리면 그 강냉이 두 개 나가기 전에 시간으로 돌아가는데 이미 강냉이는 두 개가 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상태야. 질리언은 아예 그냥 시간 자체를 왜곡해서 있던 일도 없던 게 해버리거든. 근데 에코는 그게 아니야. 엄밀히 얘기하면 에코는 그냥 그 사건이 있기 전으로만 돌린 거지 자기 몸 상태는 이미 그거를 겪었기 때문에 강냉이 두 개가 나가 있어 이미. 그래 에코 동영상 보면 그 로보트랑 싸울 때 맨 처음에 얻어 맞았는데 그 맞은 데가 그대로 있는 상태로 시간이 과거로 돌아가잖아. 그게 좀 인상 깊긴 하더라. 그러니까 시간 자체를 왜곡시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초가스가 왕. 다 먹으면 그. 어차피 근데 그놈이 그놈이야. 어차피 매번 얘기하지만 리그 오브 레전드는 챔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사람이 <laughs> 중요한 거지. 아니, 그니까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그렇게 따지면 케이틀린이 짱짱맨이라니까. 세상에 대가리 없이 싸울 수 있는 <laughs> 생명체는 없어. <laughs> 매번 얘기하지만 머리 없이 싸울 수 있는 생명체는 아무도 없어. 그 어떤 생명체도 머리는 가지고 있어야지 싸워. <laughs>
아깝당.
그러게요. 어우, 얘 왜 이렇게 아프니? 아이구야, 실명. 어우, 빡세네. 우후, 피흡 좀 하고. 아, 이 날렸는데. 머리 없긴. 자크는 머리 없어도 살아남긴 함. 아, 자크가 있네. 자크가 있구나. 징크스 핵이 더 좋음. 근데 엄밀히 따지면 징크스가 그 폭탄이 핵이 아니야. 징크스 그 폭탄이 핵이 아니잖아. 그냥 폭탄이지, 말 그대로 그냥 큰 폭탄이지 핵은 아니야. 진주족이야 무슨. 징크스, 아니 뭐야, 자크 진주족의 설. <laughs> 말파이트요? 그치, 말파이트도 정령이니까 머리가 없어도 살아남긴 하지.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의외로 많네. <laughs> 그러니까 그 암석 거인이라는 게 솔직히 돌에는 생명체가 살 수 없잖아. 무생물이잖아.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자 그러면 걔가 이제 전령 비슷한 그런 존재가 돼버리는 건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어차피 엄밀히 따지면 이것저것 다 따지면 솔직히 뭐 게임 못해. 어떻게 해. 그런 거 따지지 마. 그러니까 그냥 즐기면서 하자, 제발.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생명체는 대가리가 박살나면 <laughs> 살아남지 못해. <laughs> 그러니까 더 이상 대가리 논란은, 그래, 대가리 논란은 더 이상 네이버. 그냥 초가스가 왕이고 그 밑에 다 따까리. 그래, 그렇다고 하자. 아니 라이엇 스토리상 그렇게 돼 있잖아. 라이엇 스토리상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자. 초가스 미만은 잡. 그냥 다 잡. 카사딘이 억울하긴 하겠지만 뭐 어쩔 수 없지. 그것도 지팔자지 뭐.
아, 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많이 맞냐, 궁을. 오케이. 욕심내다 죽였고요. 아우, 어우, 렌가. 어우, 싫어. 오케이. 원딜이 너무 앞에. 내가 그게 잘못된, 습관인데, 이게. 북미에서 내가 이렇게 했거든. 북미에서 원딜 가지고 진짜 앞에서 막 나대면서 그렇게 게임했거든. 그게 이게 습관이 잘못된 거야, 내가. 지금도 보면 알겠지만 우리 팀의 그 누구보다도 앞에 선봉에 서가지고 내가 아주 미쳐 날뛰고 있죠. 킬은 못 먹으면서. 응? 북미 재밌겠다고요? 북미 재미없어요. 정말 더러워. 북미라고 욕 없을 것 같지. 북미 욕 쩔어. 북미에 욕 쩔어요. 장난 아니야, 북미 욕. 북미 하는 애들. 북미 하는 애들이 더 쩔어, 욕은. 욕은 오질나게 해요, 북미 하는 애들이 또. 북미 게임은 한국이랑 좀 다르죠? 비슷비슷해요. 아니, 어차피 걔들도 사람이고 우리도 사람인데 뭐 그렇게 크게 다르겠어? <laughs> 걔들도 사람이고 우리도 사람이라 그렇게 크게 안 달라요. 걔들이라고 욕 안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걔들도 하면 시작부터 부모님 안부 찾고 그래. 이게 참 희한한 게 외국 애들이 RPG는 되게 그 신사처럼 하거든? 근데 이런 AOS 장르나 FPS 장르에서는 절대 그런 게 발휘가 안 돼. 어떻게 보면 참 신기해. 그것도. 그거 정말 신기해서 내가 맨 처음에 FPS 할 때는 진짜 미친놈처럼 해. 근데 걔네들이 RPG 할 때는 되게 순수하게 하거든. 정말. 해보고 싶어요? 하면 되죠. 세계 공통은 다 똑같은 사람이다 이거야. <laughs> 그지? 대전 게임에선 온갖 쌍욕이 이제 아유 이거 봐. 나 왜 이래. 카직스 렌가를 처치해야만. 아, 우리 카직스님 있었구나.
안 돼.
아, 카직스님 잡혔네.
이게 뭐야.
아이고, 이런. 영어 잼뱅? 영어 몰라도 돼요. 대충만 해도 돼. 아, 내가 너무 나갔어. 이거 습관 고쳐야 되는데. 아, 큰일이야. 좋아, 차분하게 다시 해볼게요. 솔직히 영어 그렇게 많이 몰라도 돼. 북미 게임 할 수 있어요. 아니, 기본적인 영어 어느 정도만 알아도, 기본적인 영어 어느 정도만 알아도 충분히 해요. 정말 나 안 죄송함. <laughs> 고생하고 있어요, 가학생님. 어우, 잔인해. 난 실제로 이게 실명이 되잖아. 그럼 눈을 다 쳤다는 얘기잖아, 얘네가. 어우, 난 그게 더 잔인하더라, 진짜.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안 물어보는데 뭐 서양 애들이라고 안 물을까? 똑같지. 그 흔히 얘기하는 뭐 외국인의 그런 신사도 정신 뭐 이런 건 다 헛소리야. 걔들도 욕해. 걔들이라고 욕 안 할까?
엥?
예? 왜요? 와우.
궁이 왜 날아갔지?
좋은 궁이다. 그래요. 좋은 궁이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궁은 크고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아, 20초.
20초. 아! 또 눈을 공격했어. 아, 코코랑주님이 안 부르는다고? 개들이 묻는 게 아니라. <laughs> 부모님은 만수무강 하시냐? 아버지 어머님은 백년해로 하셨고? <laughs> 이렇게. 어? 아, 진짜. 딥다크 판타지 하네요. 혹시라도 나루토에 나오는 아카마루처럼 눈에다 소다를 뿌려 시야를, 소변을 뿌려 시야를 막는 걸지도. 아, 예, 아니, 칭호를 주는 게 아니라 아이템을 줘요. 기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아이템의 업그레이드판을 줘. 렌가가 카직스를 잡으면 그 사냥꾼의 목걸이 있죠. 거기서 업그레이드 된 걸 주고, 카직스가 렌가 잡으면 카직스 기본 아이템에 업그레이드 된 걸 주고, 서로, 예. 관계가 그렇게 돼 있어. 서로 잡고 잡히는 사냥꾼과 포식자와 피식자 간의 관계라서. 그런데 이제 템이 아니고 스킬이 바뀌는 거야? 내가 확실히 몰라가지고 카직스랑 렌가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버프 같은 걸로 바뀌었어요? 우리도 이거 있네. 렌가가 이제 이게 강정 뭐 시기 뭐 해가지고 뭐 패배했다고 뜨네.
아,
앞으로 가지마. 왜 이렇게 앞으로 가, 우리.
어이구!
죽을라고. 아이구야, BJ 죽었고요. <laughs> 예, 죽었다고 합니다.
죽었다.
와우. 일단 모랑을 가고, 그러고 보니까 저희 그라가스 빼고 다 AD네. 예, 억제기까지 나갈 것 같은데? 너무 우리가 앞으로 나갔어. 와우. 한 방에 억제기까지 그냥 쭉 밀리네. 와우. 와, 포탑 하나까지 날려먹었어. 세상에나.
럭스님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마.
난,
럭스님이랑 난 뒤에서만 때려야 돼. 앞에 카직스님이랑 우르고님 들어가고 우리는 뒤에서만 때려야 돼. 일단 제이스님이 계속 poking 해줘요. 어쩔 수 없어 이건. 제이스님이 계속 poking 해줘야지 뭐. 오케이. 나이스. 배현님 어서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탱이 없다는 게 좀 아쉽다. 아니 근데 탱은 저쪽도 없잖아. 저쪽도 탱은 없잖아. 다 공 가는데? 렉사이가 그나마 탱탱 가긴 하는데.
아이고.
튕김, 배현님. 아, 울라프가 있구나. 아, 울라프가 탱탱 가네. 그러네. 울라프를 입고 있었네. 그지 같은 울라프, 진짜. 그라가스 탱인데. 아니, 근데 솔직히 그라가스는 탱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죠. 솔직히 그라가스는 탱이라고 하기엔 조금 뭐한 구석이 없잖아 있지. 아, 큰일인데? 여기서는 삼토끼 하기가 힘든 게 미니언들이 너무 늦게 나와. 아유, 이런. 망했다. 맞았다. 아, 나락적으로 도약 가능했으면 좋겠어. 아, 근데 이거 이렇게 계속 밀리면 안 되는데. 큰일인데. 럭스님이랑 제이슨이 계속 poking해요. 스킬 날리고. 계속 poking해. 어쩔 수 없어. 우린 두 분의 poking만 믿고,
내 poking을 믿겠다. 엄마.
어쩔 수 없어, 이게.
아이고.
아. 오케이.
모랑 가야 되고. 아, 졌다? 이번 판은 졌네. 드레이븐 잘하시는 분 계신데 도끼 받는 게 신기에 가까움. 그런 분들 있어. 진짜 드레이븐 장인. 도끼 진짜 잘 받는 분들. 근데 난 그렇게 못하겠더라고. <laughs> 누구였더라? 원딜러 중에 누구, 프로게이머 중에 진짜 드레이븐 장인 있거든? 진짜 잘하는 애? 랭게임에서 한 번 딱 봤는데, 랭게임 하는 거 내가 이제 관전으로 봤거든? 근데 진짜 잘 봤더라. 그래요.
안댕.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아는 것 같아. 아, 안타깝다. 재밌었는데. 재밌었는데 너무 안타깝다. 오케이, 일단 스카이프 끌게요.
네.
예. 아, 이기모야님 오셨는데 인사를 못 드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요. 일단 3라운드 녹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